해량호에서 박성구 씨만 살아남으셨는데 동료들에게 혼자 살아남았다는 미안함이나 죄책감 같은 감정이 드세요?
네. 네.
그럼 이민호 씨는요? 이민호 씨에게도 미안함이나 죄책감 같은 감정이 드세요?
살고 싶으면 분위기 파악을 했어야지. 살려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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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
박성구 씨, 이민호 씨에게도 미안함이나 죄책감이 들어요?
네.
왜 그런 감정이 들었어요?
기회가 있었는데 막지 못했어요.
그렇군요. 그럼 이민호 씨에게 분노나 불안, 복수심 같은 감정들은 들지 않았나요?
그건 제가 아니라 민호가 그렇겠죠. 민호는 절 원망하고 미워하고 있어요. 민호는 기회만 되면 절 죽이려 들 겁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이민호 씨가 이곳에 수감되어 있는지는 확인해 볼 상황이니까 제가 알아보도록 할게요. 혹시 이런 얘기를 다른 사람한테 한 적 있어요?
아니요. 선생님이 처음이에요.
박성구 씨에게 이민호는 오랜 시간 함께한 동료였어요. 그 때문에 죄책감 같은 미안한 감정이 생길 수 있죠. 하지만 해령호 사건은 지나간 과거예요. 그리고 이민호 씨가 박성구 씨를 해칠 거라는 예상은 아직 벌어지지 않은 미래고요. 지나간 과거에 집착하거나 벌어지지 않은 미래를 걱정하는 순간 이 불안한 마음이 자라게 돼요. 불안한 감정이 점점 더 커지면 극단적으로 자신을 파괴하게 만들기도 하죠. 그리고 과거의 후회와 미래를 두려워하면서 현재를 낭비한다면 안타까운 일이에요. 지금 현재를 인식하고 즐기면 불안이라는 부정적인 감정을 멈추게 할 수 있어요. 우선 많이 불안해하시니까 약을 처방해 드릴게요. 도움 되니까 꼭 챙겨 드시고 약 드시고도 불안 증세가 지속되면 교도소에 말씀하셔서 연락 주세요.
선생님, 제 말 믿으세요?
그럼요. 박성구 씨의 답변이 진단하는 데 가장 중요하니까요.
믿고 안 믿고는 상관없단 얘기네요.
확인이 필요한 사항이 있어서 지금은 이렇게밖에.
여기 입소한 날 재소자 하나가 누가 자기를 죽일 거라면서 난리를 폈어요. 제가 입고 온 죄수복을 보고 자기도 희망교도소에서 왔다면서 절 알아본 재소자인데 매일 밤 난리를 폈어요. 누가 봐도 그냥 미친놈이죠. 근데 재밌는 건
희망에서 온 사람들 다 사라졌어요.
희망교도소에서 온 재소자들이 모두 사라진다고 했어요. 저한테도 조심하라고 충고했는데 다음날 진짜로 사라졌어요. 교도관들이 가석방했다는데 믿을 수가 있어야죠. 저도 희망 출신인데 저도 가석방이라는 이름으로 사라지게 될까요? 절 정말 돕고 싶으시면 이세훈이 정말 가석방 된 건지 알아보세요. 그럼 제 말이 헛소리가 아니라는 게 확인되겠죠.
선배.
박성구 어때? 이제 결정했어?
올라가서 보고할게요.